예배는 조용한 장소에서 드릴 수 있게 준비해요. 찬양은 적극적으로 진실하게 예배해요. 화면은 꼭 켜두고 음소거 설정을 꼭 해주세요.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기도선. 누가 예쁘게 주시나? 어머나. 사도신경, 사도신경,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지혜 내려주세요. 우리 성품학교가 다음 주부터 열려요. 주님의 은혜지요. 우리가 이 찬양을 힘차게 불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하늘지혜 내려주세요. 힘차게 박수 치면서 찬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똑, 똑, 똑똑해도 하나님 모르면 소용없어요. 잘, 잘, 모두 잘해도 하나님 모르면
내가 맨 처음에 들어간 게 아니야. 지금 들어가진
내가 배운 지식으로 알 수 없어요. 성경 말씀 속에서만 알 수 있어요. 내가 배운 지식으로 알 수 없어요. 성경 말씀 속에서만 알 수 있어요. 빰빰빰빰 솔로몬 닮은 지혜 주세요. 예수님 닮은 지혜 주세요. 하늘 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는 게 지혜랍니다. 하늘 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는 게 빰빰 지혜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똑, 똑, 똑똑해도 하나님 모르면, 하나님 모르면 소용없어요. 잘, 잘, 모두 잘해도 하나님 모르면 소용없. 내가 배운 지식으로는 알 수 없어요.
성경 말씀 속에서만 알 수 있어요. 내가 배운 지식으로 알 수 없어요. 성경 말씀 속에서만 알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솔로몬 닮은 지혜 주세요. 예수님 닮은 지혜 주세요. 하늘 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는 게 지혜랍니다. 하늘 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는 게 하나, 둘 지혜랍니다. 빰빰빰. 할렐루야. 안녕 친구들아. 박수 치면서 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이렇게 보니까 엄청 하나님이 기쁘시겠다. 친구들아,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님 사랑해요. 기도선하고 찬양 드릴게요. 멋있네. 기도선한 친구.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사랑 감사해요. 나의 모든 죄 위하여 십자가 달리셨네. 죽어있던 날 새롭게 살게 하시고 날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친구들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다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사랑 생각해. 나의 모든 죄 위하여 십자가 달리셨네. 죽어있던 날 새롭게 살게 하시고 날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이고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친구들아, 화면으로 너희들이 찬양하는 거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선생님이 너무너무 감사해. 하나님도 이렇게 너희들 이렇게 보고 계실 거야. 할렐루야. 날마다 너희 입술에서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찬양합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넘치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예배 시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친구들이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친구들과 이렇게 교제하는 깊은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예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 설 연휴도 잘 보내게 하시고 줌 예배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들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줌 예배를 드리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저희들의 모습을 예수님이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2월 14일 유년부 주일 예배 시간에 주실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염려하지 말아요예요. 그 유년부 어린이들이 알기 쉽게 제목을 이해한다면 염려라는 단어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걱정하지 않고 내일 일을 미리 너무 생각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 우리 선생님이 읽어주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염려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다. 까마귀를 생각하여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어 들이지도 않는다. 그들에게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여 그 생명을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느냐? 너희가 아주 작은 것도 못하면서 왜 다른 것들을 염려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아라. 백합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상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솔로몬이 온갖 영화를 누렸어도 이 꽃만큼 아름다운 옷을 입어 하나님께서 오늘 들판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풀도 이렇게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야 더 잘 입혀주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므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자, 혹시 어떤 걱정이 있나요? 자, 설 명절 잘 보냈는지 되게 궁금해요. 자, 뭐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설 명절이라고 쉽게 친인척을 방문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은 다 세배를 하고 또 어른들께 인사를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이 잘 했을 거라 믿어요. 나름은 또 세뱃돈을 받아서 또 앞으로 사용할 때는 또 지혜롭게 물질도 잘 어렸을 때부터 사용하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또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요즘은 이 코로나가 제일 걱정이겠죠. 1.5단계로 약간 낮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우리의 일상은 별 다른 것 없이 똑같은 마스크를 써야 하고 또 이렇게 5인 이상 또 모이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걱정을 하게 된다면 세상의 염려를 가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까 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에 마음 깊이 새겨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이해하고 항상 걱정하지 않는 유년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또 기대하고 또 소망해 봅니다.
자, 까마귀는 스스로 씨를 뿌리거나 수확하지도 않고 곳간이나 창고에 먹을 것을 보관하지도 않지만 잘 살아가요. 자, 예수님께서 까마귀와 이제 들에 핀 백합화, 쉽게 볼 수 있는 새는 역시 그 중동 지역의 이스라엘 땅에도 까마귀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모르는 새는 비유하지 않아요. 그리고 들에 핀 백합화, 주변에 백합화가 자연스럽게 펴 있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까마귀 먹을 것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또 먹을 것을 주시고, 들에 핀 백합화 아무 걱정 없이 노력하지 않아도 언제나 아름답게 꽃이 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을 스스로 짜서 또 옷을 만들지도 않지만 여러 가지 이 아름다운 꽃과 또 이렇게 새는 또 하나님이 지켜서 보호해 주셔서 또 그 아름다운 것과 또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늘 돌봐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유년버리들이 하나님께서 나도 돌봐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돌보세요. 점점 집에 오래 있는 시간이 되면서 우리는 다른 친구들을 만나기가 어려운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이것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갖는 것이 나와 내 집, 또 내 물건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이제 타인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이타주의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인데 또 많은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또 소홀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늘 세상의 새, 백합화, 또 우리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늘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라요. 자, 하나님은 특별히 사람을 만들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 예수님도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먹고 마실 것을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럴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크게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니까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내일에 대한 어떤 기대감에 우리가 두려워한 마음이 있다는 것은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더 키워야 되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또 구해야 됩니다. 이 구하라라는 단어를 꼭 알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 31절에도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구하라, 제테이테, 제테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한 번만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매일매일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하라라는 의미가 바로 이 제테오라는 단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먹고 사는 생계를 따르는 것보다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하는데, 자, 하나님이 모르는 친구들은 세상이 전부라고 해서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을 입고 맛있는 것을 먹고 잘 사는 거에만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는 시간에는 외롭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오늘날의 많은 세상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좀 달라야 되겠죠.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는 어린이들이 돼야 하겠습니다. 자, 걱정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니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늘 예배를 사모하는 어린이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울감 아동부, 우리 유년부 모든 어린이들이 항상 예수님의 그 삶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어린이들이 다 되길 바라고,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늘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민족 고유의 명절 설 명절을 잘 보내고 건강하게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 함께 줌화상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부터는 또 재수요일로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위대한 사랑을 깨닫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일주일 한 주간 또 살아갈 때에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의 의를 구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사모하는 복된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말씀 읽어주는 선생님, 이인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처럼 주기도문을 암송해 볼 거예요. 주기도문 누가 알려주신 걸까요? 네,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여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자, 우리 주기도문 그냥 외워도 되지만 그 뜻을 의미하면서 외우면 더 잘 외워질 것이고 느낌도 다를 거예요. 우리 한번 주기도문을 선생님이 먼저 의미를 알려준 다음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기도문.
네, 아버지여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신뢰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선생님 먼저 의미를 먼저 말해줄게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바로 사람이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존경심, 경외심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는 하나님 나라가 빨리 다가올 것을 기대한다는 것이며 말 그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소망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양식을 주시옵고는 우리의 필요를 날마다 매일매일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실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만 있으면 되는데 우리는 평생 한 번에 부유하게 먹을 것을 바라는 것인데 바라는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바라는 기도는 사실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는, 자, 여기서 선생님이 옛날에 정말 미운 사람이 있어서 용서하지 못하고 미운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 하나님 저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면 너는 그를 용서했니? 라고 물어보시면 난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나의 죄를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데 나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는 항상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기도문을 보면 하나님의 바른 기도의 원리를 볼 수 있어요. 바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끊임없이 구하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의 증거입니다. 자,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소리는 안 나지만 모두 같이 한 목소리로. 자, 아는 사람은 읽고 모르는 사람은 외우면 돼. 아는 사람은 외우고 모르는 친구는 읽으면 돼요. 주기도문 시작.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고학년 친구들은 영어 주기도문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성경 암송 이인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사순절 화면 띄워주실까요? 자, 앞서 우리 주신혜 선생님께서 또 찬양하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2월 17일, 오늘은 14일이잖아요. 그러면 17일 수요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돼요. 사순절은 뭐냐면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절기 이렇게 써있죠. 4월 4일이 부활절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활절 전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달려서 돌아가셨는지 또 왜 부활하셨는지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는 기간을 우리가 가질 텐데 우리 유년부에서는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 2주간 성품학교를 할 거기 때문에 성품학교가 끝난 다음에 우리 사순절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도록 할게요. 광고화면 띄워주세요. 자, 생일 축하 먼저 할게요. <laughs> 생일 축하를 했어야 되네요. 네. 자, 2월에 태어난 유년부 친구들이 있어요. 구창모 손 흔들어 주세요. 창모, 권예은 손 흔들어 주세요. 김윤서 손 흔들어 주세요. 저 생일이에요 하고 김태한, 태양이도 있네. 김현우, 현우도 저 생일이에요. 배다모, 우리 출석률 제일 좋은 다모니 손 흔들어 주세요. 우리 생일 축하한다는 의미로 자, 하트 날려주자. 하트, 하트, 하트 뿅뿅, 뽀뽀.
<laughs> 하트 날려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한테는 담임 선생님께서 집 앞으로 가셔서 생일 축하 선물 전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우리 광고하겠습니다. 성품학교 우리 21일, 28일에 성품학교가 진행돼요. 그런데 성품학교 하려면 우리 성경학교처럼 뭐 활동하는 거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또 수고해 주실 거예요. 예쁜 우리 교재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한테 나눠줄 텐데 이번에 나눠줄 때는 우리 큐티책이 1월, 2월 이렇게 두 달씩 나오는 거거든요. 3월, 4월께 또 한 권으로 나와서 그 새로운 책이랑 또 성품학교 교재를 친구들한테 전달해 줄 예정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추첨 시간이잖아요. 오늘 예배 드리는 걸 선생님이 또 열심히 봤어요. 그래서 손뼉 치는 친구가 있었는데 선우랑 창모가 눈에 띄었어, 선생님 눈에. 그리고 기도손 열심히 한 친구 태양이, 창모, 다모니, 그리고 찬양, 입술 움직이는 거 열심히 하는 친구들 봤거든요. 다해, 선영이, 선우, 지호, 지윤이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겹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께 얘기해서 달란트 주도록 할 거예요. 선우랑 창모 선생님이 달란트 하나씩 꼭 주세요 하고 선생님께 말씀드릴게요. 우리 다른 친구들도 예배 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열심히 드리기 바래요. 자, 이제 추첨 시간 다 마이크 켜고 우리 부장 선생님 불러볼까요? 마이크 켜주세요. 마이크 켜주세요. 다 켜도 돼요. 와, 신나는 시간이다. 우리 부장 선생님 불러보자. 부장 선생님 나와주세요.
부장 선생님.
부장 선생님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설날 떡국 많이 먹었죠?
네.
네, 선생님도 숟가락 먹었어요.
먹었는데.
<laughs> 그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 추천할 건데요.
또요.
오늘도 예배에 참여하는 친구가 바로 뽑혔으면 참 좋겠어요.
제발 나. 제발 나. 이번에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제발 나 제발.
우와, 오늘은 어떤 친구가 뽑힐 거고 무슨 색깔의 종이가 뽑힐까요?
제발요.
우와, 노란색이다.
제발.
김시우, 시우 들어왔나요? 인자쌤바?
네, 들었어요.
우와, 시우 들어왔어요?
시우 들어와.
시우는
시우 여기는 빨간색 옷.
네. 시우 누군가 시우 손을, 아, 시우, 시우, 시우.
힘든 친구 나오면은 2만 원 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자, 시우도 선생님이
자, 시우한테는 부장 선생님께서 그 시우 쿠폰 보내드릴 거예요.